35평 2억대, 43평 3억대, 최저가 브랜드 타운. 비규제 지역, 중도금 60% 전액 무이자, 음성 푸르지오 마크베르.
부동산 달인이 떴다. 안녕하세요. 돈이 되는 부동산 정보를 쏙쏙 골라 소개해드리는 김예슬입니다. 오늘은 충북 음성의 중심, 푸르지오를 필두로 일군 건설사가 선점한 랜드마크, 브랜드타운을 만나보려고 하는데요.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면서 진입장벽이 매우 낮은 장점이 있는 음성 푸르지오 마크베르, 오늘 꼭 집중하셔야겠습니다.
지하 2층부터 지상 최고 29층 규모로 6개 동 644세대로 구성된 이곳. 중대형 평형의 미니 신도시급 규모로 완성되기 때문에 실거주는 물론 투자 목적으로도 뛰어난데요. 생활의 여유와 편리함을 누리는 원스톱 생활특권, 음성 푸르지오 마크베르입니다. 전세대 남향 위주, 중대형 평수로 구성된 고품격 브랜드타운. 견고한 내부에 더해진 세련된 내부를 한번 확인해 보실까요?
네, 지금 소개해드릴 공간은 84A 타입인데요. 입구에서 가장 먼저 저희를 맞이해주는 공간, 현관입니다. 양쪽을 보시면요, 현관 팬트리와 신발장 마련되어 있어서 물건들 여유롭고 넉넉하게 보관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안쪽으로 함께 들어가 보실게요. 네, 입구와 실내를 구분해주는 현관 중문 슬라이딩 마련되어 있는 점도 눈여겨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공간 만나보실게요. 입구 바로 옆에 욕조가 설치되어 있는 공용 욕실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온 가족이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 공간은 아이들 방으로 활용할 수 있는 깔끔한 느낌의 방인데요. 침대와 미니 테이블이 들어갈 수 있는 넉넉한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다음 공간으로 함께 가보실까요? 네, 다음 공간으로 가기 전에 복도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공간, 바로 제 오른편에 있는 팬트리장과 기역자형 수납 공간입니다. 열어보시면 넉넉한 공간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여유롭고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맞은편 함께 보실게요. 네, 다음 공간은 아이들 방 혹은 서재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인데요. 테이블과 의자가 들어갈 수 있는 넉넉한 공간 마련되어 있다는 점 눈여겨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거실로 함께 나가보실까요? 네, 이번 공간은 탁 트인 쾌적함이 느껴지는 거실입니다. 온 가족이 앉을 수 있는 소파가 들어갈 수 있는 넉넉한 공간 마련되어 있는데요. 하루하루를 쾌적하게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천정을 보시면요, 굉장히 우아한 느낌의 특화된 조명까지 설치되어 있다는 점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 공간은 거실과 마주보고 있는 주방 공간인데요. 기역자형 주방으로 동선의 효율성을 극대화시킨 점 눈여겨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제 오른쪽을 보시면요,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안쪽으로 함께 들어가 보실게요.
네, 안쪽으로 조금만 더 들어와 보시면요. 여러 가지 물건들을 보관할 수 있는 또 주방 식기들을 보관할 수 있는 팬트리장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그 맞은편에 보시면 간이 발코니까지 함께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이번 공간은 안방으로 활용할 수 있는 방인데요. 침대가 들어갈 수 있는 넉넉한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그 옆쪽을 보시면 간이 테라스 공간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조금만 더 들어오시면요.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는 욕실 마련되어 있고요. 그 앞쪽을 보시면 간이 파우더룸과 또 드레스룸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공간이 함께 마련되어 있다는 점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69% 이상이 노후 아파트인 음성군, 진천군. 여기에 들어서는 신축 아파트 음성 푸르지오 마크베르. 모든 것이 신축인 프리미엄 라이프를 지금 누릴 수 있는 기회입니다. 단지 앞이 학교 용지로 도보 통학은 물론이고 근린공원과 축구장, 농구장, 그리고 어린이공원 등이 있어 가족분들의 실거주로도 문의가 뜨겁습니다.
국토교통부의 제4차 광역철도 노선 계획으로 수도권과 충북권역 이동 역시 빨라졌는데요. 광역철도를 이용해 동탄에서 청주공항까지 30분대 진입, 무려 1시간 30분이 단축됐습니다. 배후 수요 역시 빵빵합니다. 음성기업 복합도시는 지역 내 단일 산업단지로 최대 규모 54개 업체가 입점, 대규모 일자리 창출과 지역경제 활성화까지 이어지고 있는데요. 여기에 기업 복합도시 토지가 100% 분양 완료되며 쿠팡, 네네치킨, 대한제분 등 수많은 기업이 입주할 예정입니다. 이와 함께 5천여 가구의 공동주택이 들어서며 미니 신도시급 주거, 투자의 가치를 발휘할 것이라 하는데요. 인구 유입에 대한 개발 호재와 함께 앞으로의 프리미엄도 당연하겠죠. 더불어 서울대학교 병원이 직접 운영에 참여하는 국립소방병원이 만들어질 예정. 종합병원이 없어서 불편함이 컸던 주민들에게 의료 공백을 해소하면서 큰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선착순 동호지정 계약 중인 음성 푸르지오. 입지와 교통환경 그리고 다양한 개발 호재로 점점 올라갈 수밖에 없는 푸르지오의 미래가치 절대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상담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돈이 되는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부동산 달인이 떴다 김예슬이었습니다.